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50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이등병 시절 109번째 이야기. 이등병 시절 그 밖의 기억들 5. 군인과 문화생활 두 번째. TV와 더불어 소대 내에서 인기 있는 것이 전축입니다. LP판을 돌릴 수 있는 턴테이블과 간단한 앰프가 있는 전축은 요긴한 문화기기였습니다. 점심시간이나 일과가 끝난 뒤 또는 휴일 자유시간에 고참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감상을 하면 우리도 그 덕분으로 함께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었지요. 그래서 외출 외박이나 휴가를 다녀오는 사람은 거의 레코드판이나 카세트 테이프를 한 개씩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늘 최신곡들은 끊이지 않고 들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군생활 중 가장 즐긴 것은 독서와 편지쓰기였습니다. 이 두 가지는 쫄병들도 비교적 자유롭게 할 수 있었습니다. 소대에는 작은 책꽂이에 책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대부분 군대에 관련된 교범이나 정훈서적 그리고 종교서적들이었습니다. 볼만한 책이 많지 않았지만 나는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거의 모든 책을 꼼꼼하게 읽었습니다. 혹 고참이나 다른 소대에 읽을 만한 책이 있으면 부탁을 해서 빌려다 보았고 또 여자친구에게 부탁하여 리더스 다이제스트라는 월간 잡지를 정기 구독하였습니다. 매달 부대로 배달되어 오는 리더스 다이제스트는 내게 있어 가장 친근한 벗이 되었습니다. 군대에서는 그 당시 사회에서 볼 수 있는 일간신문들은 볼 수 없었습니다. 그 대신 타블로이드판 크기의 전후신문이 매일 각 내무반에 한 부씩 배달되었고 소대 정훈병은 그 신문을 빠짐없이 철을 해서 보관해야 했습니다. 사실 전후신문은 볼만한 기사들이 별로 없어서 대부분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런 전후신문도 거의 빠짐없이 읽었습니다. 편지 쓰기는 쫄병으로서 군인이 세상과 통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통로였습니다. 서신위규로 걸릴 우려가 있어 자세한 군대 생활을 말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마음에 담겨있는 것들을 거의 제약 없이 부모 형제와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등병 때 편지 쓰기는 거의 불침번 시간에 했습니다. 토요일이나 일요일 오후 자유시간에 쓸 수도 있지만 그래도 혼자서 조용히 생각하고 글을 쓸 수 있는 것은 불침번 시간이 가장 좋았습니다.
으스름한 취침등 아래에서 불침번 보고판을 책받침 삼아 편지를 쓰는데 어떤 때는 1시간 동안에 10여 통의 편지를 쓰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편지는 많이 쓰는 사람이 답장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소대에서 답장 편지를 가장 많이 받는 사람이 되었지요. 내 편지만 쓰는 것뿐 아니라 고참들의 편지를 대필해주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특히 정아무개 상병은 자기 아내에게 보내는 편지를 비롯하여 거의 모든 편지를 내가 대신 써주어야 했습니다. 내가 전입 초기에 정상병에게 여자들 이름과 주소를 적어 주었는데 어느 날 그가 나를 불렀습니다.
야, 여기서 제일 괜찮은 애 하나만 골라봐. 그리고 걔한테 편지 한 장 써.
그러나 나는 그의 요구하는 정반대로 그 중에서 제일 괜찮지 않다고 생각했던 아이를 골라 주었습니다. 어차피 정상병은 결혼한 사람이므로 그가 그녀를 만나지 않으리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얘가 괜찮단 말이지. 그럼 편지 잘 써봐. 답장 안 오면 넌 죽어.
이름이 예쁜 여자아이였기 때문인지 그는 만족해했고 내가 쓴 편지를 읽어보고는 발송을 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서 답장이 오지 않기를 바랐는데 웬걸 일주일쯤 지나자 득달같이 답장이 날아왔습니다. 정상병은 뛸 듯이 기뻐하며 편지를 가져와서 내게 주며 다시 답장을 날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두 번째 휴가 때 가서 만나겠다며 마냥 들뜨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속으로 무척 당황했습니다. 자칫 엉뚱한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답장을 써서 정상병에게 주고 그날 밤에 내가 따로 그녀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 요지는 군대는 쫄병이 오면 무조건 여자를 소개해 달라고 해서 그리 된 것이니 이해를 해달라는 것과 정상병은 결혼한 유부남이니 절대로 답장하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다시 답장하지 않았고 정상병은 그 후 두어 번 더 편지를 보내다가 소식이 없자 그냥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이 밖에 군대에서의 문화생활이라면 앞서 이아무개와 멍그룹에서 이야기한 오락회와 이야기만 들은 문선대 공연 등이 군대에서의 문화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이등병 시절 동안에는 문선대 공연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 대신 학과 시간이나 훈련 중 휴식 시간에 벌어지는 오락 시간에는 즉석 장기자랑 등이 벌어지곤 했습니다. 나의 동기 라아무개 이병은 무명가수 출신으로 노래뿐 아니라 기타 연주도 잘했습니다. 또 이소대에도 진짜 가수 출신 이아무개 일병이 있었고 중대의 이빨꾼이라 불리던 입담 좋은 이마무개 일병이 있어서 이들이 중대 오락회에서 우리를 즐겁게 해주곤 했습니다.
바둑과 장기 두는 것도 군대에서 또 하나의 문화생활이었습니다. 물론 바둑이나 장기는 좋아하는 사람만 즐기는 것이었지만 휴식 시간만 되면 내무반 한쪽에서 장기와 바둑을 두는 사람들은 항상 있었습니다. 만약 소대 고참이 바둑이나 장기에 심취해 있고 새로운 졸병이 바둑이나 장기 실력이 있다면 그 졸병은 모든 것 열애하고 고참의 상대로 바둑과 장기를 두기도 했습니다. 또 문화생활에서 운동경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 당시 만민이 즐기는 족구는 수시로 소대 간 경기를 펼쳐 음료수 등을 놓고 경기를 했고 축구 경기도 곧잘 했습니다. 또 공식적인 대대체육대회도 있다는데 내가 이등병으로 있는 동안에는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회에서의 외식에 해당하는 PX에 가는 것도 또 하나의 군대 문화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쫄병들은 마음대로 PX에 가서 무얼 사먹기가 어려웠습니다. 고참들이 즐비하게 앉아 먹고 있는데 그 틈에 같이 앉아 먹기가 어려워서 어떤 때는 화장실에 앉아서 냄새를 맡으며 빵과 과자를 먹고 음료수를 마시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어쩌다 고참들과 함께 PX에 가서 먹는 왔다빵, 롯데샌드 등은 그야말로 천상의 맛이었습니다. 군대도 사람이 사는 곳입니다. 그러기에 나름대로의 문화가 있어 군대 생활의 고달픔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고 내일을 위한 활력을 찾게 해주기도 합니다. 위에서 말한 것 외에도 내가 생각지 못한 것이나 또 부대의 상황에 따라 그들만의 특별한 문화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이 오늘의 돌이켜볼 때 또 하나의 추억이 되는 것이겠지요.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